안녕하세요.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 비트코인 움직임 빠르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힘이 됩니다. 비트코인이 다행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약간의 상승이 있었는데 현재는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단기로 투자한 현물 트론과 체인링크는 그대로 홀딩 중이고요. 이 선물은 소량만 이렇게 롱 포지션에 진입되어 있는 상태예요. 만약에 뭐 뚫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상황 봐서 뭐 손절을 하던지 아니면 상황이 괜찮다 그러면 추매를 해서 평단을 낮추는 그런 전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MEXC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MEXC 거래소를 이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한글 지원이 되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저렴한 수수료예요. 지정가는 수수료가 아예 없습니다. 현물도 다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시장가는 0.03이었어요. 원래 대부분 0.04%죠. 근데 내일부터 수수료가 0.02로 내려가는 거예요. 네, 다운됩니다. 타 거래소보다 2배 저렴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사용하신 만큼 이 수수료에서 10%가 페이백이 돼요. 그러면 실제로는 0.018% 업계에서 가장 저렴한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 MEXC 거래소는 거래량 기준으로 업비트보다 높은 순위에 위치해 있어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장점이 굉장히 많은 거래소고요. 또 이 120 테더 이 증정금 이벤트를 했었는데 이것도 이렇게 200 테더로 증정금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 내용은 이 홈페이지에 보면 기재되어 있어요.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제 링크로 이 더보기란과 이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가입하시면 이 모든 혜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이 고점을 넘길 수 있는 상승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죠. 이 고점을 넘을 수 있는 상승의 조건과 또 만약에 이 저점이 깨지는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 이 고점을 뚫는 이런 상승이 나오려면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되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 뭐 여러 가지 이 저항 라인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22854 그리고 23233 이런 지점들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상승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이 상승의 힘, 그리고 이 내려온 이 하락의 힘을 상승으로 다시 이겨나가려면 최소로 돌파돼야 될 지점은 23233. 네. 이 부분은 최소 지점입니다. 이렇게 박스로 제가 표시를 해뒀고요. 이 지점이 이 지점 위로 확실하게 올라와 줘야 돼요. 예, 이렇게 어설픈 이런 움직임 말고요. 확실하게 이렇게 뚫고 올라와 주는 그런 움직임, 그리고 내려오더라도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 그림, 이런 그림이 나와야 최소로 아, 이제 고점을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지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이 확실한 지점은 아닙니다. 확실한 지점은 23613, 이 점, 이 자리예요. 이 자리인데 이 자리를 확실하게 뚫고 올라와 줬을 때 이 고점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보수적으로 판단하신 분들은 이 위로 올라왔을 때 현물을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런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롱 포지션도 뭐 이 밑에서 이미 돌파가 됐을 때 잡을 수도 있지만 더 큰 그림에서 보고 이 고점 돌파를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 롱 포지션 진입 자리로도 볼 수 있어요. 이제 이런 자리들을 이 2, 4, 2, 3, 2, 3, 6, 1, 3 이 자리를 왜 그렇게 말씀드리는지 말씀드려보면 이렇게 큰 채널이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실 거예요. 예, 이런 채널에서 이때도 이 채널을 깨고 저항을 받았지만 뚫고 올라오면서 큰 상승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이제 하락이 시작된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봐야 할 이 채널은 지금 이 하늘색 채널 보이시죠? 이 지금 하락 채널에 아직도 갇혀 있는 거예요. 이 지지저항, 이 비율 이런 걸로 봤을 때 이 23613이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근데 이 자리와 또 겹치는 그런 자리가 또 23613과 겹치는 이 채널, 이 상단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돌파가 되면, 그리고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 아, 이게 고점을 넘는 상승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해가 되시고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상승을 하려면 이 지점을 돌파를 해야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별로 어렵지 않죠. 이 세세한 움직임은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하락. 이 하락하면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하나. 뭐 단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4시간 봉으로 보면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 하늘색 이 하락 채널, 이 채널 안에서 이 지금 하단 부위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또 여기서도 몸통으로 지켜줬어요. 그리고 상승이 한번 출발됐죠. 이런 부분들, 이런 채널들이 제가 의미 있는 채널들을 다 찾아놓은 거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도 이때 이 하락에서도 이 채널에 이 핑크색 채널, 이 밑에 숨겨진 채널입니다. 이 밑에 있는 채널의 이 중심 부분을 막고 또 이 자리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죠. 이렇게 13, 1380, 예, 21.3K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이런 라인과 겹치는 이 중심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지금도 보면 이 핑크색 이 채널의 하단 그리고 이 하락에 대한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이 피보나치 비율 0.886 자리와 이 겹치는 부분, 이 핑크색 라인에서 한번 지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채널 안쪽으로 들어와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서 지지를 받았던 이 부분 오늘 한번 두드려 줬습니다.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려온 모습이죠. 이렇게만 설명을 드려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그냥 보이실 거예요. 어디가 위험한 지점인지 그냥 알 수가 있겠죠. 이 채널을 깨고 내려가고 이 저항을 다시 맞는다. 이 핑크색 선과 이 하락 채널, 이 상승 채널과 이 하락 채널이 이 겹치는, 이 크로스되는 이 부분이 저항으로 작용됐을 때 큰 하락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 주황색 라인 21990, 예, 이 상승에 대한 이 하락 되돌림 0.886 지점이기도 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이 뚫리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뚫리고 올라오지 못하고 이 지금 하락을 해줬을 때는 이 하늘색 채널 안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이제 이 핑크색 라인 위쪽으로 올라와 줘야 돼요. 이렇게 올라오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고 내려간다. 그러면 이 다음 하락 지점으로 내려갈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첫 번째의 이 하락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지금 바로 내려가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평선들이 내려오는 속도 그리고 어느 정도 한번 만나주고 이격을 좁히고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을 끄는 거죠. 바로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그림이지만 지금 여기서 어떤 상승을 계속 하다가 시도를 하다가 막혀서 내려오게 되면 이제 이평선들이 정렬이 돼서 다시 한번 이 위쪽에서의 어떤 저항을 맞고 이 구간들을 그냥 한 방에 뚫어내는 이런 하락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끌리고 위쪽으로 돌파가 나오지 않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뭐 밑으로 와서 저항을 주고 뭐 이렇게 시간을 끄는 모습보다는 시간이 흐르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켜봐야 할 포인트예요, 그게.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 부분, 이 하단 라인에서의 움직임 두 가지 경우, 바로 깨고 내려오면 이렇게 저항 맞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올 거고, 위쪽에서 돌파 시도를 하다가 실패를 하고 다시 여기서 실패를 하면 한 방에 깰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를 말씀드렸고요. 제가 뭐 밑으로 내려갔을 때 중요한 부분들은 말씀드렸죠. 20.3K, 19.2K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이런 지점에서는 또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또 지금 여기까지 생각하기에는 좀 빠른 것 같고요. 어떤 여기에서의 움직임 먼저 집중해 보시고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 여기에서 또 움직임을 보고 또 거기서 판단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가격을 모르잖아요. 이걸 지금 이 채널을 어떻게 맞을 거고 이걸 못 보시잖아요. 제가 이 차트를 제 텔레그램 방에 이 링크로 달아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트레이딩 뷰의 View Only라는 기능으로 제가 보는 차트를 그냥 실시간으로 똑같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차트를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 차트를 보고 아, 지금 여기가 위험한 구간이구나, 아니면 올라왔을 때는 아, 여기서 돌파가 되면 상승을 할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저항 라인들 맞고 좀 눌릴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어요. 휴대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뷰 어플을 깔아야 되고요. 기본적인 화면은 하얀색 화면이에요. 이 하얀색 화면으로 보면 이런 하얀 줄들은 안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크 모드로 변경을 하셔야 이런 모습으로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좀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 차트를 공유하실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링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